좁쌀 한 톨로 장가든 총각. 옛날 옛날에 아무 걱정 없이 속 편하게 사는 총각이 있었어. 어느덧 봄이 되어 흙이 촉촉해지자 마을 사람들이 바빠지기 시작했어. 소를 부려 밭을 갈고 밭고랑마다 씨를 뿌렸지. 그런데 총각은 마당에 좁쌀 몇 톨 술술 뿌려 두고는 툇마루에 느긋이 누워 쿨쿨 낮잠만 잘 뿐이야. 총각의 모습은 마을 사람들과는 좀 달라 보였지. 총각은 다른 마을 사람들에 비하면 정말 한가로워 보였어. 가을이 되어 마을 사람들은 잘 여문 곡식을 그득그득 거뒀지만 총각은 달랑 좁쌀 한 톨밖에 남은 게 없었어. 전혀 일을 하지 않았으니 당연한 결과였지. 이 좁쌀 한 톨 밑천 삼아서 세상 구경이라도 해야지. 총각은 당장 보찜을 메고 타박타박 길을 떠났어. 총각은 길을 따라 걷고 걷다가 어두워지자 산 아래 밥집에서 하룻밤 묵어 가기로 했어. 총각은 밥집 할머니에게 이렇게 말했어. 할머니, 제 보따리 잘 맡아주세요. 할머니는 보따리를 받아 장에 넣으려다가 떼굴떼굴 굴러 나온 좁쌀 한 톨을 보았어. 웬 좁쌀이람. 그때 찍찍 쥐 소리가 났어. 할머니는 별 생각 없이 좁쌀을 휙 던져주었지. 옛다, 너나 먹어라. 좁쌀 한 톨. 밤이 지나고 아침이 찾아왔어. 총각은 눈을 뜨자마자 할머니를 찾아가 득달같이 좁쌀부터 찾았어. 할머니, 제가 맡긴 좁쌀 한 톨 돌려주세요. 그 말을 들은 할머니는 너무 어이가 없었어. 아니 그럼 보따리 속에 든 게 겨우 좁쌀 한 톨이었단 말이요. 그 좁쌀은 어젯밤에 생쥐가 먹어버렸는데 이를 어째. 그럼 제 좁쌀을 먹은 그 생쥐를 잡아주십시오. 총각은 생쥐를 내놓으라고 부득부득 떼를 썼지. 할머니는 하는 수 없이 어렵게 생쥐를 잡았어. 그렇게 총각은 기어이 생쥐를 받고서야 길을 떠났어. 또 날이 저물자 총각은 잘 곳을 찾았어. 이번에는 시장에 있는 밥집에서 하룻밤 묵어 가기로 했어. 총각은 집주인에게 생쥐를 맡기고 잠들었어. 다음 날 총각은 어김없이 맡긴 생쥐를 찾았어. 집주인은 더듬거리면서 진땀을 흘렸어. 그게 말이지. 가끔 들락거리는 고양이가 잡아먹은 모양일세. 총각은 고양이를 내놓으라고 부득부득 떼를 썼지. 집주인은 하는 수 없이 어렵게 고양이를 잡았어. 그렇게 총각은 기어이 고양이를 받고서야 길을 떠났어. 또 날이 저물자 총각은 잘 곳을 찾았어. 이번에는 나무꾼 집에서 하룻밤 묵어 가기로 했어. 총각은 나무꾼에게 고양이를 맡기고 잠들었어. 그런데 이게 어쩐 일이야. 나무꾼 집에 맡긴 고양이가 개에게 물려 죽었어. 총각은 이번에도 부득부득 그 개를 받아왔지. 또 날이 저물자 총각은 잘 곳을 찾았어. 이번에는 어느 집에서 하룻밤 묵어 가기로 했어. 총각은 집주인에게 개를 맡기고 잠들었어. 하지만 개도 당나귀 뒷발에 채어 죽고 말았어. 그러자 이 총각이 어떻게 했겠어. 기어이 당나귀를 받고서 길을 떠났어. 어느 날 총각이 깊은 산속길을 걷고 있는데 어디선가 험상궂은 사내 둘이 턱 나타났어. 이봐, 총각. 갈 길이 험하니 우리 집에 하룻밤 묵어가지. 총각은 겁이 덜컥 났지. 하지만 밤도 늦었고 잘 곳을 찾아야 했기에 그렇게 하기로 했지. 그럼 제 당나귀를 잘 맡아주세요. 이렇게 말하고 총각은 두 사내를 줄레줄레 뒤따라갔어. 이 사내들은 사실 총각의 당나귀를 탐내고 접근했던 거야. 총각이 자는 사이에 당나귀를 팔아치웠지. 그러고는 뻔뻔스럽게 거짓말을 했어. 당나귀가 황소뿔에 받쳐 그만 죽어버렸다네. 그러자 이 총각이 어떻게 했겠어. 아이고, 내 당나귀. 아이고, 내 당나귀. 사흘 밤낮을 울고불고 버둥대면서 당나귀를 죽인 소를 내놓으라고 난리를 치는 거야. 그제서야 사내들은 당나귀를 판 것을 후회했지. 하지만 이미 판 당나귀를 다시 찾아올 방법은 없었어. 결국 험상궂은 사내들도 두 손 번쩍 들고는 아까운 황소를 넘겨주었지. 총각은 기어이 그 황소를 받고서야 길을 떠났어. 가을에 들고 나온 좁쌀 한 톨이 겨울이 되자 황소가 되었구나.
좁쌀 한 톨 밑천 삼아 세상 구경 나서길 정말 잘했어. 우와. 총각은 이랴이랴 황소를 몰며 논밭을 날듯이 걸어갔어. 하루는 해가 저물자 한 기와집 대문을 두드렸어. 길 가는 나그네입니다. 하룻밤만 재워주십시오. 그러자 어여쁜 처녀가 나와 다소곳이 맞아주었지. 이번에도 총각은 집주인에게 황소를 부탁했어. 영감님, 제 황소 잘 맡아주세요. 이튿날 아침이 밝았어. 온 집안이 발칵 뒤집혔지. 집주인이 어쩔 줄 몰라 하며 총각에게 말했어. 글쎄 우리 소인 줄 알고 하인들이 자네 황소를 잡고 말았지 뭔가. 그럼 잡은 황소라도 돌려주십시오. 그게 말일세. 우리 딸이 벌써 고깃국을 끓여버렸다네. 대신 우리 소라도 가져가게나. 총각은 고개를 세차게 내저었어. 절대 안 됩니다. 제 소로 국을 끓인 따님을 주십시오. 집주인은 대체 무슨 말이냐며 펄펄 뛰었어. 정말 말도 안 되는 얘기였지. 그러자 총각은 집주인에게 한 가지 제안을 했어. 영감님이 수수께끼를 마치면 저 혼자 가고 못 마치면 따님을 데리고 가겠습니다. 집주인은 마지못해 그러자고 했지. 어떻게 좁쌀 한 톨이 쥐가 되고 쥐가 고양이가 되고 고양이가 개가 되고 개가 당나귀가 되고 당나귀가 소가 될 수 있을까요? 집주인은 한참을 생각해 봤으나 도저히 수수께끼를 풀 수 없었어. 대체 어찌 그럴 수 있나? 영감님은 좁쌀 한 톨로 소를 얻게 된 이야기를 다 듣고는 이 총각이라면 사위 삼을 만하다고 여겼어. 그래서 딸을 총각에게 시집 보내기로 했지. 봄이 되자 길 떠났던 총각은 어여쁜 처녀와 함께 집으로 돌아왔어. 마을 사람들은 총각의 얘기를 듣고 모두 깜짝 놀랐지. 총각이 좁쌀 한 톨로 장가 가는 날, 마을에서는 떠들썩하게 잔치가 열렸어. 그 후로도 총각은 오래오래 행복하게 잘 살았대.